그림은 참 좋았습니다. 임진년에 보급에 실패한 것을 거울 삼아서 이번에는 수륙 양면작전으로 한양을 먹으려고 했던 왜군. 그러나 다 죽은 줄 알았던 이순신 장군이 열세 척으로 울뚫목을 막아서 이른바 명량해전에서 씩씩하게 서해바다를 향해 나아가던 왜군 백여 척의 군선들 중에서 삼십여 척을 격침시키고 나머지도 운항이 불가할 정도로 타격을 입혀버렸습니다. 그래서 서해바다 쪽으로 더 이상 쫓아오지 못하고 해남 어란진에 있었던 왜군의 전진기지, 할 수 없이 경상도 쪽으로 옮긴 것은 이순신과 다시 만나는 것이 두려웠음입니다. 원균 통제사의 칠천량 해전 이전처럼 남해바다 제해권을 완전히 탈환하지는 못했으나 왜놈들이 남서해안으로 자유롭게 오갈 수 없도록 발목을 묶어버렸습니다. 천오백구십칠 년 구월 십칠일 이순신 장군은 명량해전 이후 신안 암태도, 당시 당사도로 후퇴합니다. 그리고 나서 서해를 타고 북상해서 고군산도까지 순항하고 내려옵니다. 이는 천안까지 올라가 있는 왜군 육상군들에게 지들 편 수군은 오지 않을 것이라는 신호와 함께 조선 수군이 서해안까지 장악했다라는 위용을 드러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정유재란 당시 청야작전으로 충청도와 전라도 백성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섬으로, 특히 무인도로 도피하는 일이 많아졌고, 명량해전에서 이순신 장군이 왜군을 격파했다는 반가운 소식을 들은 백성들이 이순신 함대가 가는 곳으로 몰려들고 있었습니다. 이런 백성들을 챙기면서 규합하고자 하는 이순신의 깊은 뜻이 있었습니다. 왜군 함대가 경상도 쪽으로 몰려갔다는 소식을 듣고 피난민들과 함께 다시 남쪽으로 내려옵니다. 이 시기 이순신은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접합니다. 충남 아산 지역을 공격한 왜군들은 이순신의 가족들을 다 죽이려고 하다가 이를 용감히 맞서 싸우던 이순신의 셋째 아들 이면이 전사를 하게 됩니다. 저녁에 천안에서 온 사람이 집에서 보낸 편지를 받았다. 봉함을 뜯기도 전에 온몸이 떨리고 정신이 어지러워졌다. 거칠게 겉봉을 뜯고 겉면에 보니 통곡이라고 쓰였다. 셋째 아들 면이 적과 싸우다 죽었음을 알고 간담이 떨어져 통곡을 하였다.
하늘이 어찌 이토록 어질지 못하는가. 간담이 타고 찢어지는 것 같다. 백의종군길에 자신의 얼굴 한번 보려고 여수에서 배를 타고 올라가다가 목숨을 잃은 어머니, 이제는 아들까지 이토록 고난이 겹치고 이토록 모진 운명이 어디에 있다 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순신 장군은 이 슬픔을 극복해야 했습니다. 자신을 믿고 의지하는 백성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통제영을 구축합니다. 호남의 젖줄 영산강 하류의 섬 조그만 고하도에 영을 설치하고 수군들을 모집하고 군선을 만들며 백팔 일 동안 약 사십 척의 판옥선을 건조했습니다. 눈물 어린 속도로 다시 조선의 수군을 일으켜 세웁니다. 백팔 일 동안 얼마나 많은 참나무와 소나무, 돛을 만들기 위한 배, 그리고 한 척당 이십에서 삼십 문의 함포를 싣기 위해서는 천 문 정도의 함포를 주조할 수 있을 만한 철덩이와 또 화약 등을 어떻게 수급하였는지 지금으로서도 어려운 일인데, 게다가 피땀 흘리는 작업인부들이며 이를 먹여 살릴 군량미들의 충당은 어떻게 했는지 실로 눈물겨운 투쟁이었습니다. 이순신 곁으로 가야 살아남는다. 서남해안의 많은 백성들이 이순신을 찾아 이곳으로 모여듭니다. 자발적인 백성들이 있었기에 이토록 빠른 시간에 어느 정도의 수군을 정비할 수 있었습니다. 왕인 선조는 삼도 수군 통제사를 수사계급으로 임명하였지만 백성들이 있었기에 아랑곳하지 않고 기적적으로 일으켜 세운 조선 수군, 이순신과 그 예하 장수들. 이때 이언적의 손자 이의원이 찾아와 새로운 이순신의 참모 역할을 도맡습니다. 또 임진년의 방답천사로 전란을 가장 먼저 같이 함께했던 무의공 이순신도 이곳으로 와 합류하니 이순신 장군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넓은 섬으로 가자. 왜군이 경상도 쪽으로 물러나고 고하도보다 더 넓고 남해안을 아우를 수 있는 새로운 전진기지를 찾아 나섰습니다. 남해안 쪽 바다로 들어와서 동쪽으로 고흥반도 가까운 곳까지 찾아 나섭니다. 그리하여 안착한 곳이 강진만을 위로하고 있는 현재 완도군 고금도입니다. 고금도가 새로운 삼도수군 통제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통제영이 되기도 합니다. 이전에 통제영이었던 한산도보다는 훨씬 큰 섬으로 나중에 노량해전에서 전사한 이순신 장군의 시신이 잠시 머무른 곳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통제영인 셈입니다. 천오백구십팔 년 십일월 십구일 노량해전 관음포 앞바다에서 숨진 이순신을 부둥켜 안고 진린도독은 흐느껴 웁니다. 그리고 그 주검을 수습해서 이곳 처음에 통제영에 있던 이곳 고금도로 모시고 와서 십 일간 임시로 안치를 합니다. 그리고 이충무공의 고향인 충남 아산으로 모시게 됩니다. 고금도는 당시 천오백여 호가 살았다고 하니 한 집에 다섯 명에서 여섯 명만 보더라도 약 만 명이 사는 섬이었습니다. 평지가 많고 벼농사가 잘 되는 비옥한 섬이었죠. 지정학적으로도 훌륭해서 강진만 깊숙이 배가 드나들 수 있어서 좌우로 탐방이 가능하고 중요한 요충지인 고흥반도 위쪽으로 득량만을 경행할 수 있는 요새였습니다. 고금도로 이순신 장군이 옮기니 더욱더 많은 백성들이 이 섬으로 찾아와서 이곳에서 둔전을 만들며 경작하게 합니다. 고금도로 피난 오는 백성들에게 마을을 만들어주고 집을 지어 살게 해줍니다. 병력도 이제 팔천 병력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군량미 수요는 늘어나고 이때 참모 이의원이 이순신 장군에게 아이디어를 냅니다. 이순신 장군의 비호가 필요한 백성들이 늘어남에 따라서 서남해안을 왕래하는 선박들이 해로 통행증을 발급해서 통행세를 내게 하는 것입니다. 배의 크기에 따라서 쌀로 통행세를 받아 군량미를 확충합니다. 백성들은 불평 한마디 없이 자유스럽게 지니고 다니던 쌀을 군량미로 보충해주고 출입이 자유로운 완도 고흥해역에서 고기를 잡아 말려서 또 이 마른 생선이 또한 전투식량으로 비축하게 됩니다. 정유재란 때는 고금도로 가면 살 수 있다. 조선 백성들 고금도에 들어가고 싶어 했습니다. 말 그대로 전쟁통의 엘도라도인 셈입니다. 이를 통하여 이제 조선 수군은 부강해지고 있었고 판옥선도 삼십여 척 더 만들어집니다. 팔십여 척으로 칠천량 해전 이전의 백여 척의 조선 수군의 재건이 다 되어 가던 때 천오백구십팔 년 이월 명나라 수군도독 진린 장군이 조선 수군과 합류하기 위해서 한양을 출발하여서 이곳 고금도 이순신 통제영으로 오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 고맙습니다.